이번 정류소는
고등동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수원여고 푸르지오 자이입니다.
당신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365일 진료하는 미래한방병원. 교통사고 입원실 운영, 화서시장 입구, 미래한방병원.
이번 정류소는
수원여고 푸르지오 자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병무청 입구 한국소방안전원 경기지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병무청 입구 한국소방안전원 경기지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글로벌 청소년 드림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365일 진료하는 미래한방병원 앞입니다. 교통사고 입원실 운영, 화서시장 입구, 미래한방병원.
이번 정류소는
글로벌 청소년 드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화서문 로터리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화서문 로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화서문 장안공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화서문 장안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안공원입니다.
버스에서 음성으로 광고해보세요. 버스 광고는 미디어 오픈 1644-5196 미디어 오픈. 이 자리의 광고는 미디어 오픈과 함께하세요.
이번 정류소는 장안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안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장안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KT 수원지사 국민연금 북수원지사입니다.
This stop is Janganmun, the north gate of the Hwaseong Fortress.
이번 정류소는
KT 수원지사 국민연금 북수원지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수원종합운동장, 수원시 체육회관, 아너스빌 위지입니다.
버스에서 음성으로 광고해보세요. 버스 광고는 미디어 오픈 1644-5196 미디어 오픈. 이 자리의 광고는 미디어 오픈과 함께하세요.
이번 정류소는
수원 종합운동장, 수원시 체육회관, 아너스빌 위즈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수원 KT 위즈파크, 경기도 청소년 활동진흥 상담복지센터입니다.
This stop is Suwon Sports Complex.
이번 정류소는
수원 KT 위즈파크, 경기도 청소년 활동진흥 상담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일타운 경기일보 홈플러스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112나 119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한일타운 경기일보 홈플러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수일여중 대우건설 기술연구원 경기도교육청 미래과학교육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라토너 이봉주입니다. 우린 마라톤이라는 인생을 달립니다. 마라톤도 척추 관절이 튼튼해야 완주할 수 있죠. 인생을 튼튼하게 튼튼병원에서 지키세요.
이번 정류소는
수일여중 대우건설 기술연구원 경기도교육청 미래과학교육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수일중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수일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국가스안전공사 택시공제조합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한국가스안전공사 택시공제조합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익아파트 광교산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익아파트 광교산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기도 인재개발원 연구원 평생교육진흥원 여성가족재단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경기도 인재개발원 연구원 평생교육진흥원 여성가족재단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지지대 교차로입니다.
승객 여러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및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차문이 있는 차량의 경우 하차문으로 승차하는 행동은 위험하오니 가급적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지지대 교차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골사그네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골사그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통미마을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통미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의왕소방서 솔거 원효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의왕소방서 솔거 원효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천동 주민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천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천 의왕시청입니다.
승객 여러분, 차내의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또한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천 의왕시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해 그랑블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서해 그랑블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우전동 주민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우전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의왕지구대 글로벌 도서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의왕지구대 글로벌 도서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의왕 더샵 캐슬 아파트 가구단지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의왕 더샵 캐슬 아파트 가구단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현대 대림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현대 대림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호계 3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호계 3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호계 사거리입니다.
교차로는 보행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운전자는 속도를 낮춰 보행자를 한 번 더 살피고 보행자는 보행신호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호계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촌 센텀 퍼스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촌 센텀 퍼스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덕곡의 사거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덕곡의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샘마을 대안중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샘마을 대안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안양 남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안양 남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농수산물시장 포일단지 입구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112나 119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농수산물시장 포일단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민백마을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민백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나눔초등학교 오뚜기 식품 두산 벤처다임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나눔초등학교 오뚜기 식품 두산 벤처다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촌동 행정복지센터 인덕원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촌동 행정복지센터 인덕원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인덕원 초교 삼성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인덕원 초교 삼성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인덕원역 3번 출구입니다. 승객 여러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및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차문이 있는 차량의 경우 하차문으로 승차하는 행동은 위험하오니 가급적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인덕원역 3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과천 린 파밀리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과천 린 파밀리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 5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 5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찬호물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찬호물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정부과학도서관 원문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정부과학도서관 원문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과천 위버필드 래미안 슈르입니다. 승객 여러분, 차내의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또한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과천 위버필드 래미안 슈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정부 과천청사역 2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정부 과천청사역 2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과천중앙공원 KT 과천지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과천중앙공원 KT 과천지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기 과천교육도서관 과천역 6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경기 과천교육도서관 과천역 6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8, 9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8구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관문체육공원 과천성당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관문체육공원 과천성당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과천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과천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태령 고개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태령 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태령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태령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사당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2차의 종점인 사당역입니다. 모두 하차해 주십시오.
This stop is Sadang Station.
지루하고 힘들고 지치셨다면 충전이 필요한 당신의 쉼터, 사당역 4번 출구 앞 경기 버스라운지로 오세요. 경기도.